정말 그렇게 죽도록 열심히 하면 우리가 잘 살 수 있을까? 나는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죽도록 열심히 하면 죽을 수밖에 없죠. 123쪽을 한번 가볼까요? 우리는 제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해야 한다고 여겨. 학생이면 공부를 열심히, 직장인이면 일을 열심히, 운동할 때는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한다고 저도 모르게 마음을 다잡는 거지. 열심히 하라는 말은 뜨거운 마음으로 젖먹던 힘까지 다 쏟아내어 하라는 말이야. 젖먹던 힘까지 다 쏟아내면 어떻게 될까? 몸과 마음에 힘이 하나도 안 남아 죽을지도 몰라. 이 얘기를 꼭 읽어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정말 그렇게 죽도록 열심히 하면 우리가 잘 살 수 있을까? 나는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죽도록 열심히 하면 죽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때로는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한계를 넘어선다, 흔히 극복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하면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죠. 요즘 우리 풍조가. 그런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열심히 해서 정말 자기 힘을 넘어서게 힘을 쓰게 되면 상처뿐인 영광? 아니, 내가 볼 때는 상처뿐인 영광이 아니라 그냥 상처만 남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열심히 하지 말고 열심히 해서 뜨거워지면 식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우리가 36.5도라고 하는데 1도만 높아도 괴로워서 못 견디잖아요. 열이 올라가면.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해열제를 맞고 얼음찜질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식혀야 하듯이 우리가 힘껏 하고 나면 쉬어줘야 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한심이란 낱말도 매우 좋아해요. 보통 사람들은 한심한 놈 그러면 정말 기가 꺾이고 맥이 떨어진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나는 한심한 놈 소리 들으면 씩 웃어요. 그래, 한심해질 수도 없는 사람은 고장나서 죽고 말 거야. 제주도 해녀들 얘기를 들어보면 바다에 물질하러 들어갈 때 동료 해녀들이 이런 말을 한대요. 숨만큼만 하고 나와. 이건 무슨 소리냐 하면 깊은 바다에 들어가면 전복이니 이런 것들이 딸 게 엄청 많대요. 그걸 하나 둘 욕심을 내다 보면 저걸 더 따고 싶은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깊은 바다 밑에서 바다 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숨은 남겨둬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안 남기고 쓰면 죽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도 숨것이라는 말을 끄집어냈는데요. 우리 숨것, 내가 숨차지 않을 만큼 또 견딜 수 있는 숨을 내쉴 수 있을 때까지만 좀 벅차더라도 가고 그것을 넘어가서는 안 되겠다.